드디어 지원자 메이크업 분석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 대망의 첫 주인공이신 한여름님의 사진을 살펴볼게요. 저는 처음에 이 지원 사진을 봤을 때 쌩얼인 줄 모르고 메이크업을 조금 더 지우고 다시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요.
그 정도로 한여름님은 이 이목구비가 굉장히 또렷하신 편이에요. 특히 이 눈이 되게 크고 화려하셔서 이 부분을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메이크업이 어울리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또 한여름님은 예전에 퍼스널 컬러 진단받으신 적이 있는데 여름 쿨톤 라이트가 나오셨대요. 그래서 최대한 눈화장을 연하게 하는 쪽으로 솔루션을 받으셨다고 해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도 약간 비슷한 예감이 들거든요. 과연 저의 예감이 맞을지 아니면 또 의외로 다른 메이크업이 한여름님과 찰떡일지 지금부터 여러 가지 메이크업을 통해서 살펴볼게요. 먼저 눈썹부터 살펴볼게요. 한여름님의 눈썹은 이미 너무 예쁘게 완성형이라서 인위적으로 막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내기보다는 약간의 굵기와 진하기 정도만 바꿔봤는데요. 얇은 눈썹보다는 조금 도톰한 눈썹 쪽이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생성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쪽을 선택하려고요. 근데 보세요. 정말 거의 눈썹에 손을 안 댄 이 원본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과연 이 둘이 이쪽보다 더 나은 게 맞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 모르겠을 때는 굳이 본연의 눈썹 형태를 바꿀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눈썹은 거의 안 건드리고 빈 부분만 아주 살짝 채워주는 메이크업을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눈을 강조한 화장, 입을 강조한 화장, 블러셔를 강조한 화장을 비교해봤어요. 한눈에 강렬하게 튀는 화장은 이쪽이죠? 그리고 세 가지 다 각각의 매력이 있어요. 근데 저는 뭔가 하나씩 아쉬운 느낌이 들어요. 이쪽은 눈이 좀 부담스럽게 과장돼 보이고 이쪽은 깔끔하긴 한데 또 완전 찰떡인지는 잘 모르겠고 이쪽이 가장 무난하긴 한데 그냥 무난하기만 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세 개의 장단점을 한데 섞어서 메이크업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베이스는 이렇게 가되 여기서 입술색을 좀 뺀 다음에 이쪽에 올리고 여기서 눈화장을 좀 덜어내서 이쪽에 올려볼게요. 결과는 따라란! 너무 예쁘네요. 이제 눈이나 입술 쪽으로 부담스럽게 시선이 쏠리는 게 아니라 골고루 조화를 이루면서 단정한 이목구비가 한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한여름님은 포인트 메이크업보다는 골고루 조화를 이룬 메이크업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얼굴형이 예쁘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에서 엄청나게 부러웠습니다. 한여름님은 강아지상도 가능, 고양이상도 가능한 눈매와 눈썹을 갖고 계세요. 이 두 개가 가능하려면 특히 눈썹 모양이 되게 중요한데 일자인 듯 하면서도 약간의 산이 살아있는 모양이라서 두 개의 상반된 아이라인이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그때그때 원하시는 이미지에 맞춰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언더 아이라인은 추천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요. 언더 아이라인이 들어가면 큰 눈이 정말 엄청나게 도드라지세요. 특히 이쪽은 진짜 직경이 되게 큰 서클렌즈를 낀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한여름님은 인위적으로 큰 눈을 가질 필요가 없으신 분이고 원래 가진 눈동자의 반짝거림이라든지 총명한 느낌이 이 둘에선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 진단하신 분이 왜 연한 눈화장을 추천하셨는지 조금 공감이 갔던 부분이에요. 가장 한여름님답고 여러가지 메이크업을 적용할 수 있는 속눈썹은 이쪽이고요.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쪽은 이쪽입니다. 이 둘은 크고 화려한 한여름님의 눈매를 살려주기는커녕 오히려 방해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언더 속눈썹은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언더 속눈썹이 어울리는 사람 의외로 되게 드물거든요. 속눈썹만 동동 뜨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한여름님은 속눈썹이 동동 뜨지 않고 오히려 블링 블링한 느낌이 추가돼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쿨 톤 진단받으셨다고 했는데 맞는 것 같고요. 톤 다운 색조가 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긴 중안부가 고민이시라면 입술색을 이렇게 죽여주시는 편이 얼굴이 덜 길어 보입니다. 와, 이건 공통사항인가요? 제 얼굴로 분석했을 때도 같은 결과가 나왔었는데요. 높은 채도의 색조가 얼굴을 부어 보이게 하는 게 있긴 있나 봐요. 저도 높은 채도를 얹었을 때 확연히 얼굴이 부어 보이고 커 보였거든요. 이거는 진짜 그냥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를 떠나서 되게 신기하네요. 이쪽이 얼굴도 더 작아 보일 뿐더러 훨씬 차분하고 안정감이 있죠. 제가 정말 화장은 과학이라고 느낀 게 그 사소한, 정말 사소한 입술을 또렷하게 그리냐 아니냐 하나로 이렇게 느낌이 달라진다는 점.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쪽에서 확 청순해지죠. 그런데 청순함이 꼭 미의 기준은 아니니까 아예 더 또렷한 걸 극대화시켜서 눈썹까지 또렷하게 그려봤는데요. 어떤가요? 저는 그래도 이쪽이 한여름님의 매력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이쪽 선택할게요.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잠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제가 갑자기 튀어나왔는데요. 어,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아니고 퍼스널 이미지 분석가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감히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저랑 의견이 다르시다고 해서 걱정하시거나 혹은 좀 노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시리즈의 취지는 왜 우리 화장할 때 되게 다른 사람들 의견 듣는 거 엄청 재밌고 유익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시리즈의 댓글창이 하나의 의견 취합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런 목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께서 느끼신 점을 편하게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용기를 내서 지원해주신 분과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유익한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실험 시작해볼게요.
분명히 입술 빼고 똑같은 화장이거든요. 풀 립을 한 쪽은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를 떠나서 갑자기 화장이 확 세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눈화장이랑 블러셔를 한번 덜어내볼게요. 그랬더니 이제 이쪽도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입술을 강조하고 싶다면 이렇게 다른 부분은 덜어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좀 더 조화롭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쪽은 이쪽인 것 같아요. 한여름님은 얼굴에 점이 많으신 편이에요. 요즘에는 피부 메이크업을 얇게 하는 게 트렌드라서 점을 살리는 메이크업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한여름님도 어느 정도는 점을 살리는 편이 좋지 않을까 예상했었는데 저는 점을 모두 가린 이쪽을 선택하고 싶어요. 왜냐면 얼굴이 깨끗해지니까 한여름님 특유의 반짝거리는 눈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한여름님의 눈에 이미 매료돼서 그걸 너무 살리고 싶은가 봐요. 둘이 너무 상반된 매력이라 어느 쪽이 더 낫다고 보기가 어려운데요. 그날그날 옷을 어떻게 입을 건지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채색의 세련된 착장을 입을 때는 이쪽이 좋을 것 같고 여름 쿨톤에 어울리는 착장을 입을 때는 이쪽이 좋을 것 같네요. 결론은 베이지톤도 얼굴 이미지가 성숙하셔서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만 이렇게 과하게 음영이 들어가 버리면 얼굴이 텁텁해 보이니까 베이지톤으로 음영 메이크업 하실 때에는 양 조절을 잘 해주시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 막연히 애교살을 그리면 웬만하면 다 예뻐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던 저를 반성하게 만드는데요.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눈화장법이 있어요. 바로 블랙핑크 로제님이 자주 보여주시는 메이크업이에요. 애교살 그림자를 따로 넣지 않고 아예 언더 쪽을 음영으로 꽉 채워주는 방법인데요. 한여름님의 눈매도 이 메이크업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셋이 비교해보면 확실히 이쪽이 가장 자연스럽고 예쁘죠. 저는 글로시한 메이크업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매트한 메이크업이 안 어울려서가 아니라 이렇게 글리터랑 글로시한 느낌을 잘 소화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한여름님은 원래 가진 눈동자가 되게 반짝거리시는 편이신데 입술도 같이 반짝이니까 얼굴이 전체적으로 블링 블링하고 화려해지네요. 어, 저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제가 사실 이 사진을 합성하자마자 머릿속에 파바박 하고 전체적인 헤메코가 그려졌었어요. 이 메이크업을 했을 때 헤어스타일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옷은 이런 느낌으로 딱 갖춰 입으면 너무너무너무 세련되고 모던할 것 같은 느낌? 너무 제 취향을 반영한 선택일 수 있지만 이런 고양이 같은 진한 아이라인이 아무한테나 안 어울리거든요, 진짜. 대신 입술은 꼭 이렇게 누드톤으로 가주셔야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퍼스널 컬러 전문가분께서 왜 한여름님은 연한 메이크업이 베스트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화장을 덜어낼수록 투명하고 반짝거리는 여름님의 매력이 증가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과연 이 메이크업이 한여름님의 쌩얼보다 월등하게 예쁠까요? 한여름님은 다크서클이 있으신 편인데 그거를 꼭 가려야 할까? 저는 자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크서클을 가린 이쪽에서 얼굴빛이 더 좋아 보이고 더 대중적인 미에 가깝기는 한데 저는 왜 이쪽 얼굴이 너무 매력적이게 느껴질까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화장법은 다크서클을 굳이 가리지 않고 그 위에 혈색을 좀 더 얹어주듯이 블러셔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약간 설리님, 정호연님 느낌으로요. 그리고 입술에도 약간의 생기를 주는 정도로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저는 이 메이크업이 한여름님이랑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인위적으로 진한 메이크업이 아니라서 고유의 매력도 잘 살고 적당히 얼굴에 혈색도 돌고 너무 유니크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감히 이 메이크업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내용 정리할게요. 한여름 지원자분은 일. 본연의 눈썹만으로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결정리와 빈 곳만 채워주세요. 이. 포인트 메이크업보다는 골고루 전체적으로 손이 간 메이크업이 잘 어울려요. 삼. 아이라인 모양은 강아지상, 고양이상 모두 다 무리 없이 잘 어울립니다. 사. 언더 아이라인은 비추드릴게요. 오. 과한 속눈썹보다는 데일리한 속눈썹이 잘 어울립니다. 육. 언더 속눈썹도 잘 어울리세요. 칠. 오렌지보다는 핑크, 쨍한 색조보다는 연한 색조가 잘 어울려요. 팔. 또렷한 립보다는 스무스 립을 했을 때 청순한 매력이 배가 됩니다. 구. 그라데이션 립이 더 잘 어울리지만 풀 립을 꼭 하고 싶다면 섀도우와 블러셔는 생략해주세요. 십. 크고 반짝이는 예쁜 눈에 시선을 더 집중시키고 싶다면 점은 가려주시는 게 좋을 듯해요. 열하나. 음영 메이크업, 색조 메이크업 둘 다 잘 어울리지만 진한 음영 메이크업은 비추입니다. 열둘. 일반적인 애교살 메이크업 대신 블랙핑크 로제님의 언더 아이 메이크업을 추천드립니다. 열셋. 과하지 않은 선에서 글로시한 메이크업도 잘 받으십니다. 열넷. 메이크업을 덜어낼수록 단정하면서도 화려한 이목구비가 더 살아나요. 마지막으로 다크서클을 가리기보다는 그 위에 혈색을 얹어서 신비로운 느낌을 살려보세요. 마지막으로 천천히 비교하실 수 있게 대표 메이크업 사진 길게 띄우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다시 한번 지원해주신 한여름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